출근길이 전쟁. 세계에서 교통체증이 가장 심한 도시 탑 텐. 십 위 카이로 이집트. 약 이천만 인구와 좁은 도로 구조가 만나 매일 극심한 혼잡을 초래. 구 위 자카르타 인도네시아. 홍수와 지반 침하까지 겹쳐 도로가 자주 막히며 대중교통보다 자가용 의존도가 높아 정체가 만성이다. 팔 위 뭄바이 인도. 인구밀도 급증, 도로 확장 한계로 이동속도가 극도로 느리다. 칠 위 상파울루 브라질. 남미 최대 도시권. 교외에서 도심으로 유입되는 차량이 폭증, 출근 퇴근 시간대 정체가 극심하다. 육 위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. 지하철이 있지만 차량이 워낙 많아 체증 완화의 한계, 열대기후에서 도로 포장도 빨리 손상되는 특징. 오 위 런던 영국. 혼잡 통행료 등 정책 도입에도 수많은 역사적 도로망 구조로 인해 정체가 쉽게 풀리지 않는다. 사 위 멕시코시티 멕시코. 공공교통은 발달했지만 차량 수요를 따라잡지 못한다. 삼 위 카라치 파키스탄. 교통법규 준수율이 낮아 차량과 이륜차 사이클이 뒤엉킨 극한 체증 풍경이 펼쳐진다. 이 위 하노이 베트남. 차량 대수 인구가 빠르게 늘며 교통정체가 일상화되었다. 일 위 방콕 태국. 글로벌 교통지표에서 상위권 단골 도시. 평균 이동 속도가 느리기로 세계적이며 출근 퇴근 시간은 마치 주차된 차량이 도로 절반을 차지한 듯한 풍경.